디모데후서는 사도가 2차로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 이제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음을 알고 믿음의 아들이요 동역자이며 후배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말세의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당할 핍박과 그리고 이단의 공격에 대해 경계하고 담대함과 인내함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목회자로서의 사명을 더욱 더 잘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교훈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기록된 서신입니다. 이러한 이 서신의 처음 장에 해당되는 오늘 디모데후서 1장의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1절부터 5절까지는 보내는 이와 받는 이가 누구인지를 기록하고, 그리고 디모데로 인한 감사와 다시 만날 것에 대한 희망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6절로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면 이제 복음을 위한 이 고난의 감수와 더불어서 복음의 진리를 잘 사수하며 나아갈 것을 당부하는 사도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15절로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로마 감옥에 수감되어 있는 이 바울로 인해서 이 상반되어 나타나는 이 바울의 지인들에 대한 그런 모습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는 오늘 이 디모데후서 1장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도는 능력과 사랑 그리고 절제의 마음을 지닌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주시는 세 가지의 마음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능력과 사랑 그리고 절제의 마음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인 이 능력은 믿음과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에서 이 믿음은 하나님이 은혜로 성도들에게 주신 선물을 뜻하며 능치 못할 일이 없게 하는 큰 능력의 근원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입니다. 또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령님께서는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그리고 권능의 근원이 되어 주셔서 항상 성도들 안에 내주하고 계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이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굳센 마음으로 복음을 위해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때를 따라 은혜와 능력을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통한 이 믿음의 능력과 그리고 항상 우리 안에 내주하고 계셔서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는 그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우리가 힘입으며 나아갈 때 우리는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유혹과 그리고 어떠한 핍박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되고, 어떠한 환난과 고난 앞에서도 우리는 결코 두려움과 망설임 없이 하나님을 위해 사는 순교자적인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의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능력을 힘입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도가 지녀야 될 요소는 바로 사랑인데, 요한일서 4장 7절과 8절의 말씀 속에서 사도 요한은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지녀야 될 이 성도의 이 두 번째 요소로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은 세상이 말하는 그러한 사랑이 흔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나타나는 우리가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요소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 성도들이 반드시 지녀야 될 요소 중에 하나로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면 사도는 왜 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지녀야 된다라고 교훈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의 사랑, 세상의 사랑은 환경이나 시대 그리고 조건에 따라서 쉽게 변하고 변질되는 불완전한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 불변하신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 성도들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 때문에 사도는 이 사랑을 우리에게 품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성품 중에 하나인 이 사랑의 성품을 하나님께서 자신의 자녀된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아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여서 우리 가운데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넘쳐나는 삶을 살아나가야만 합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품고 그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서 나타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형제 사랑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능히 나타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 인구가 과거에 비해서 엄청난 숫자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가 살아나가는 이 세상을 살펴보면 사랑은 메말라가고 미움과 분쟁 그리고 다툼이 더욱더 팽배해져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게 된 데에는 어찌 보면 우리 성도들의 마음 가운데 우리가 반드시 품어야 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의 마음이 이제 식어지고 실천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현실 속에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모습이 어떤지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현실을 직시하고 더욱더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바른 마음가짐과 신앙의 자세를 지니고 오늘 특별히 사도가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이 하나님 사랑을 우리 마음 가운데 품고 그 사랑을 우리 삶 가운데 온전히 실천해 감으로 인해서 이 메말라가는 이 세상 속에서 더욱더 그 사랑의 하나님을 증거하고 나타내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사도가 우리 성도가 지녀야 될 요소로 이야기하고 있는 세 번째 요소는 바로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이 절제하는 마음은 바른 삶을 살고자 스스로 제어하고 조심하는 마음입니다. 또한 굽은 마음을 곧게 하며 악한 마음을 의롭게 하고 자신을 항상 돌아보고 가꾸며 다른 이들 또한 바른 마음을 품게 하는 마음 자세가 오늘 이 사도가 이야기하고 있는 절제하는 마음입니다. 따라서 성도는 죄 가운데서 나 자신을 건지시고 그리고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날마다 죄를 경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서 항상 빛 가운데 행하며 나아가도록 늘 하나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자기 자신을 저 복종시키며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만 합니다. 이러한 절제와 근신의 자세는 결국 진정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변화시켜 나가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업으로 받는 복의 사람으로 성도를 이끌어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 안에서 절제하는 마음을 품어서 항상 바른 성도의 삶을 살아나가고자 나 자신을 끊임없이 쳐서 굴복시키며 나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교훈하는 이 능력과 사랑 그리고 절제하는 마음을 항상 지니고 이를 통해서 참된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받아 나아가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성도가 고난을 이겨낼 유일한 방법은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확신하는 것이다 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본문 12절 말씀을 살펴보면 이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사도는 복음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할 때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하기 때문이다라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즉, 이 사도가 복음으로 인한 고난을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는 것은 사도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대한 그 신실함을 날마다 자신의 삶 속에서 신뢰하고 확신하며 나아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 속에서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자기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당당히 하나님의 사도로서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해 나갈 수 있게 되었노라고 우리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는 이 확신을 통해서 그의 사역 속에서 온갖 환난과 고난과 고초를 당하면서도 그는 결코 아랑곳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사도의 이러한 신뢰의 자세 그리고 확신의 자세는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나가는 우리에게도 절실히 필요한 자세입니다. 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 있어야만이 우리도 환난 속에서 고난 속에서 의연하게 대처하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 기뻐하며 나갈 수 있는 성도가 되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평안할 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다양한 믿음의 고백 그리고 다양한 신앙의 모습을 나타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런 고난과 환난과 역경이 다가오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의 모습을 놓아버리고 맙니다. 내가 처한 고난으로 인해서, 내가 겪고 있는 그 환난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고난 앞에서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셨노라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그 고난과 환난 앞에서 결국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신앙의 길을 떠나버리기도 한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 우리가 성도로서 살아나가면서 수없이 부딪히게 되는 많은 시험과 환난, 이 모든 상황들은 다양한 환경 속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시시각각 우리에게 끊임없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환경 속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모든 시험들은 하나의 공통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과연 나의 하나님이신가? 그 하나님께서 내가 처한 이 환난 속에서 정말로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신가? 이 질문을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에게 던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을 보면 여러 그 시편의 기자들이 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그들 역시 다양한 환경과 다양한 상황 속에서 각자가 자신에게 처한 그러한 환난과 역경과 고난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편의 기자들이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각자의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었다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자신이 처한 그 환난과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에서 우리가 주어진 삶을 살아나가면서 환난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역경에 처하게 될 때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온전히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붙들어 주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책임져 주시고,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역경 속에서도 나를 붙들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 확신을 통해서 우리는 그 고난을, 환난을, 역경을 이겨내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확신할 때 우리 가운데 다가오는 모든 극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온전히 승리를 쟁취하며 나아갈 수 있음을 사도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내가 믿는 그 하나님만을 오롯이 의지하겠다라는 그 확신과 믿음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때 이를 통해서 우리는 고난을 극복하게 되고 그 가운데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사도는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걸어왔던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발자취가 어떠한지 다시 한번 우리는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는 주어진 삶 속에서, 신앙의 여정 속에서 정말로 하나님을 확신하고 신뢰하며 살아왔는지, 아니면 시시각각 주어지는 상황과 환경에 따라 이리저리 흔들리는 갈대와 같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확신이 흔들리고 넘어졌는지 다시 한번 우리의 모습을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의 교훈을 기억하여서 앞으로의 우리의 삶 속에서는 항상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신뢰와 확신을 가지고 그 하나님을 통해서 항상 승리를 맛보며 살아나가는 복의 주인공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어진 하루 속에서 이러한 삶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자랑과 기쁨이 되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